자, 네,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요즘은 또 할 게임이 많이 없어서 이터널리턴 좀 하다 보니까 꽂혀가지고 요즘은 좀 많이 하고 있거든요. 제가 오늘은 영상을 찍고는 있지만 많이는 못할 것 같아요. 몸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가지고 원래 이번 주 한 주 영상을 쉴까 하다가 뭔가 한 번 쉬면은 계속 쉴 것 같고 좀 이런 게 있어가지고 아프지만 몇 판만 좀 빠르게 뛰고 그러고 마무리 지어볼까 합니다. 그래도 어찌저찌 최근에 좀 열심히 해가지고 다이아까지 찍었어요. 제가 한창 열심히 하던 때가 다이아 위에가 바로 데미갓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다이아 위에 데미갓이 아니라 뭐 미스릴인가 이상한 티어가 하나 생겼더라고. 이게 언제 생긴 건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뭐 열심히 하면은 올라갈 수 있겠죠. 말이 길었는데 바로 돌려보도록 하죠. 아, 근데 제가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아가지고 대사나 제대로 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
거기 서시죠.
대가리가 깨질 것 같은데. 아, 좀 많이 꼬인 것 같은데 루트에 겹치는 사람이 많아가지고.
거기 서시죠. 테마 의식에 사용하기엔 됐어요.
잠깐. 채집으로만 얻을 수 있는 재료가 있어. 주변을 잘 살펴봐.
이래요.
춤출래?
정신. 거기서
춤출래?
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.
발라줄게.
이것 또한 존중받아야 할 곳이죠.
아, 너무 늦었다. 템 뽑는 게 이렇게 늦어서야. 오늘 점수나 안 잃게 기도해야겠는데. 가는 길에 씨씨 한번 따주고.
황화에 삼켜진 영혼들은 대부분 원혼이 되어
어, 여기 다 털렸잖아. 빠르게 전설템 하나 뽑아주고.
특수 재료가
더 많은 영혼들이 곧 저희와는 다른 방을 지키는 법이죠.
유키는 왜 비키니를 입고 다니는 걸까? 자, 전장 누가 자?
여기서
이 지역은 곧 전장이 될 거야.
바로 하려고?
전장이 활성화됐어.
내가 먼저 물어야 되잖아.
이래요.
제발! 버텨줘! 넌 뒤졌어!
거기서
하나 컷.
흔적도 없이 사라진
그냥 해제요.
이겨주십시오.
그냥 해제요. 그냥 죽어.
무너지
어차피 끝난 거.
전장에서 이겼어.
쉽네요.
떠나기 전에 보상 챙기는 거 잊지 마.
아, 목 아파.
임무 중에 특별한 기운이
아이고, 연애가 여기로 왔구나.
어딜 가는 거기
뭐야 이거. 뭐야 얘. 아우, 유키 스킨 이번에 뽑았는데 스킨 참 잘 뽑았어.
이런 곳에는 치쿠모가미가 깃들 재량에 쓸만한 것들이 있으면 좋겠군요.
멋있게. 한둘이 가면서 먹어주고. 이게 육식주의가 너프를 먹었더라고요. 원래 피가 더 많이 찼는데. 아니, 너무 사기긴 했어. 고기 하나 먹는데 체력이 칠백씩 찼는데 얼마나 사기야. 아무도 보급을 안 까니까 그러니까 바꿔버리지. 뭐야, 개꿀인데?
무너지리.
이것 또한 존중
나이스! 개꿀인데? 진짜로?
이거
야, 내 앞에서 비앙카는 안 되지 임마.
정신,
안 되지 임마. 아시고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이스. 우리 팀 잘한다.
누군가가 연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시체를 먹을 수가 없네. 야, 얘네는 좀 세 보인다. 아, 이거 얀한테 잘못 걸리면 큰일 나는데?
유감이군.
그래, 저렇게 돼. 잡았다 이거.
놓치지 않 연결하지.
맞고. 아, 얘 너무 센데? 괜찮아요. 다시 천천히 이기면 되니까.
조사한 거지.
그래도 이 판은 우리 나름 많이 싸워가지고 지금 네 팀 남았는데 한 팀만 더 줄이면은 그래도 점수 조금은 받을 것 같긴 한데 좀 템포가 빠르네 이번 판은. 삼 일차인데 네 팀 남은 거면. 와, 이거 좋다.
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
와, 어, 되게 좋은데 저거?
곧 누군가가 나타날 거야.
맑은 물
<laughs> 되게 뭔가 좀 sweet하게 말하네.
턱이 떨어졌어.
그 화 많이 내시는 분들은 저기서 엄청 화냈을걸? 나는 그냥 템을 계속. 와우.
거기 쳐주지.
오,
흔적 사라지.
자세를 바로잡지.
제발. 아, 못 불렀네. 아, 아, 누우면 안 되는데. 아야가 너무 프리 딜이다 이거. 어, 근데 이겼는데 이거? 이겼다 이건. 나이스 나이스. 이러면은 top 투까지는 갔다.
원활한 연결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좋아 좋아, 이거야. 걔 잘라버리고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빨리 움직여야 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, 챔프 되게 좋다 얘. 아르단가? 얘.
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.
정화의 것.
아이고,
자세를 바로잡지. 받아들여.
까비 까비.
이래.
쟤네가 잘 봤다. 이 등도 뭐 나쁘지 않아요.
오늘은 여기까지.
자, 이번 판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. 근데 전판 되게 힘들 줄 알았는데 역시 끝까지 갈 때까지 모른다니까 게임은. 어디야 어디야. 아, 너 나 때리지 마. 너 죽어.
자세를 바로잡지.
아이고, 바로 달려온 거긴 한데 이겼으면 됐지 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
뒤.
아이고, 좀 마, 마, 많은데?
거기서
아우, 얘네 좀 힘든데?
흐르는 물은 놓치지 않습니다.
아, 진짜 서포터 붙어있으면 너무 힘들다.
여기선 재료 부분을 많이 얻.
엠마부터 팼었어야 됐는데 나도 모르게 서포터 먼저 때려버렸네. 아, 로지 지켜주라고?
더 좋은 소재를 구해야겠어요.
한번 로지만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이번 판 원딜 애들이 많아서 뚝배기도 그냥 미스릴 하나 올리면 괜찮을 것 같은데?
저는 활보단 검이 좋답니다.
어? 잘못 뽑았다.
저는 활보단 검이 좋답니다.
아이고, 하나 누웠고.
정말
으아! 아, 개 아프다. 잠깐만, 여기 전장되잖아! 큰일 날 뻔했네.
모든 거야.
아니, 로지만 지키라며. 나도 같이 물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, 이거는?
악령의 힘을 느껴줘.
우선 온 김에 쇠사슬 하나 구해가고. 유키가 개쓰레기인 게 이거 못 잡음 다.
학교의 악령들은 대부분 슬픈.
뭐야 이거. 잡았고. 아, 이 안에 들어가지고 춤추는구나.
사람이 많은 곳은 부정한
학교 빨빡에 위크를 주고 빨빡을 먹는 게 맞겠지? 나이스.
양경지수 이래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.
아이고, 야, 이러면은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가리지.
거기 서시죠.
아, 지금 우리가 제일 최약체라. 이거 봐, 방금, 방금 전판이 되게 템포가 빨랐어. 지금 오 일차인데 여기는 여섯 팀 남아있잖아요. 우, 우리 팀이 지금 제일 약한 팀이라 쟤네가 어떻게 해서든 우리 쪽을 탈락시키려고 할 거란 말이지. 이거를 타고 차라리 가는 게?
태도 이곳이죠.
내가 먼저 갈게, 따라와. 뭐야? 쟤도 나와야 된다 아니야 결국?
악령의 기운이 느껴집니다.
너, 나, 너 나와야 되잖아 바보야.
이래요.
얘 혼자네.
거기 서시죠.
와, 얘 봐라. 아, 얘네가 다 한 명씩 남아있구나. 그래가지고. 모르겠다. 그냥 싸워야지 뭐. 아, 나 죽는다. 아하, 시간이 없다. 어, 근데 어떻게 삼 등이야? 이번 판도 미스릴 둘러야겠는데? 우사 가는 김에 여기서 쇠사슬 하나
또 많습니다.
운석이 근처에 떨어질 것 같아.
찾아주고. 그렇지.
끊겼다. 나이스. 학교에서 모자 구해주고. 이번 판 미스릴템 잘만 뽑으면 진짜 재미 잘 볼 것 같은데.
자세를 바로잡죠.
들켰죠? 쟤 죽여, 쟤 죽여!
적이 발동됐어.
아 잠깐만, 여기 전장이잖아.
살아남는 거 말곤 나갈 방법이 없겠네.
큰일났다.
필요한 일이라지요.
아이고, 우리 팀 하나 나갔는데.
임무에 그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받아보시죠.
어우, 어우, 얘 왜 이렇게 세? 와, 뒤지게 세네.
기다려봐. 다시 실험에 투입시켜줄게.
바로 아래 있죠? 죽었냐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, 씨야, 한 팀!
아직 할 수 있는 게 있어.
너무 아까운데?
아군에게 도움이
아이고, 아이고, 이거, 이거, 이건 빼야지, 이건 빼야지, 이건 빼야지. 둘 다 죽었잖아.
아군이 키오스크에서 크레
큰일났다. 근데 우리 렌이 돈이 없는데? <laughs> 지지래. 별 수 없긴 해. 이게 하필 남은 애가 서포터인데. 너무 오래 걸려. <laughs> 아이고야. 야, 어떻게 사, 살리긴 살린다. 근데 너무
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
안 될 것 같은데? 특작 차이가 너무 날 것 같은데.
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
길 잃은 영혼이 있을 진입 재련의 시간 깨끗한 기름을 사용해
최소한 점수 순방만 할 수 있으면. 어? 얘네 둘인데? 계속 쫓아갈걸. 둘밖에 없는데. 아, 아, 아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와, 위클팀이. 쟤네는 안 돼. 한 팀 탈출했다. 아, 큰일났네. 이거 어떡하냐? 뭔가 우리 쪽으로 올 것 같은데, 이거. 이럴 것 같더라. 아, 아, 안 돼, 안 돼!
자세를 바로잡죠. 이래
아이고, 잘못 맞았어.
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
야이씨, 너네 또 다른 팀이야?
자세를 바로잡으시고
쟤네 싸우면?
조금 쉬어야겠어요. 가끔.
제발 너네끼리 안 싸우냐? 하긴 너네끼리 싸울 리가 없지? 어? 잠깐만, 이거? 어, 나이스! 이 등이다!
이 전투가 마지막 전투가 될 거야.
이거지?
임시 안전지대가 종료됐습니다.
Good!
보안 콘솔 주변에.
<laughs> 이거거든! 아, 그래 나쁘지 않아요. 다행히 진짜 개망했는데 <laughs> 이 등이면 진짜 나쁘지 않음. 저는 이제 좀 머리가 물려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!